레위기 십사 장. 이어서 주께서 모세에게 이같이 일러 말씀하셨느니라. 이것은 나병 환자를 정결하게 하는 날에 그에 관한 법이 되리라. 그는 제사장에게 인도되어야 하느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진영에서 밖으로 나갈지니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살필지니, 보라, 만일 그 전염성 나병이 나병 환자에게서 치유된 경우, 그때 제사장은 명령하여 정결하게 될 자를 위하여 살아있고 정결한 두 마리의 새들과 백향목 목재와 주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라고 할지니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새들 중 한 마리가 흐르는 물 위로 한 질그릇 안에서 잡히도록 할지니라. 살아있는 새에 대하여 말하자면 그는 그것과 백향목 목재와 주홍색 실과 우슬초를 취할지니 흐르는 물 위에서 잡힌 새의 피 속에다 그것들과 그 살아있는 새를 담글지니라. 그런 다음에 그는 나병에서 정결하게 될 자에게 일곱 번 뿌리고 그를 정결하다고 선고할지니 그 살아있는 새를 벌판에다 풀어줄지니라. 그러고 나서 정결하게 될 자는 자기 옷을 빨고 자신의 모든 털을 밀어버리고 물속에서 자신을 씻을지니 그로 하여금 정결하게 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고 난 후에 그는 진영 안으로 들어올지니 그의 천막 밖에서 칠 일 동안 머물지니라. 그러나 일곱째 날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라. 그는 그의 머리에서 그의 머리털과 그의 수염과 그의 눈썹들을 다 밀어버릴지니 곧 그는 자신의 모든 털을 밀어버릴지니라. 그러고 나서 그는 자기 옷을 발지니 그는 또한 자신의 육체도 물속에서 씻을지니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해지리라. 그리고 여덟째 날에 그는 흠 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흠 없고 일 년 된 어린 암양 한 마리와 음식 제물로서 고운 곡물 가루 십분의 삼 용량의 기름을 섞은 것과 기름 일 록을 취할지니라. 그런 다음에 그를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하게 될 사람과 그것들을 회중의 성막 문에서 주 앞에 제시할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어린 숫양 한 마리를 취하고 그를 범법 제물로 바치며 기름 일 록도 바치고 그것들을 흔드는 제물로 주 앞에 흔들지니라. 그리고 그는 거룩한 처소 안에서 곧 자신이 죄 제물과 번제물을 죽일 곳 안에서 그 어린 양을 도살할지니라. 이는 죄 제물이 제사장의 것이듯 범법 제물도 그러하기 때문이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그 범법 제물의 피의 일부를 취할지니 제사장은 그것을 정결하게 될 자의 오른쪽 귓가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 위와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 위에 바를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기름 일 록 중에서 일부를 취하여 그것을 자기 자신의 왼쪽 손바닥 안에 쏟아부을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자기 오른쪽 손가락을 자신의 왼손 안에 있는 기름 속에 담글지니 자기 손가락으로 주 앞에서 그 기름을 일곱 번 뿌릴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자기 손에 있는 기름의 나머지 중에서 취하여 정결하게 될 자의 오른쪽 귓가와 오른쪽 엄지손가락 위와 오른쪽 엄지발가락 위에 바를지니 곧 범법 제물의 피 위에 바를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의 손에 있는 기름에 남은 것은 그가 정결하게 될 자의 머리 위에 쏟아부을지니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주 앞에서 그를 위한 속죄를 이행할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주의 제물을 바쳐 자신의 불결함에서 정결하게 될 자를 위한 속죄를 이행할지니라. 그러고 난 후에 그는 번제물을 죽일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번제물과 음식 제물을 제단 위에 바칠지니라. 그리하여 제사장은 그를 위한 속죄를 이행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정결해지리라. 그런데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토록 많이 구할 수 없는 경우, 그때 그는 자신을 위한 속죄를 이행하기 위하여 흔들게 될 범법 제물로 어린 양 한 마리를 취할지니 고운 곡물 가루 십분의 일 용량의 기름을 섞은 것과 기름 일 록을 음식 제물로 취할지니라. 그리고 그가 구할 수 있는 대로 두 마리의 산비둘기들이나 두 마리의 새끼 집비둘기들을 취하라. 한 마리는 주의 제물이 될 것이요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이 될 것이라. 그리고 그는 여덟째 날에 그의 정결함을 위하여 회중의 성막 문에 있는 제사장에게로 그것들을 주 앞에 가져올지니라. 그리하면 제사장은 범법 제물의 어린 양을 취하고 기름 일 록을 취할지니 제사장은 그것들을 흔드는 제물로 주 앞에 흔들지니라. 그런 다음에 그는 범법 제물의 어린 양을 죽일지니 제사장은 그 범법 제물의 피에서 일부를 취하고 그것을 정결하게 될 자의 오른쪽 귓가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 위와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 위에 바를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자신의 왼쪽 손바닥 안에 쏟아부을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자기 오른쪽 손가락으로 자기 왼손 안에 있는 기름의 일부를 주 앞에서 일곱 번 뿌릴지니라.
그리고 제사장은 자기 손에 있는 기름을 정결하게 될 자의 오른쪽 귓가와 오른쪽 엄지손가락 위와 오른쪽 엄지발가락 위에 바를지니 곧 범법 제물의 피가 있는 곳 위에 바를지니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주 앞에서 그를 위한 속죄를 이행하기 위하여 자기 손에 있는 기름의 나머지를 정결하게 될 자의 머리 위에 쏟아부을지니라. 그리고 그는 자신이 구할 수 있는 대로 산비둘기들 중에서나 새끼 집 비둘기들 중에서 한 마리를 바칠지니라. 곧 자신이 구할 수 있는 대로 한 마리는 주의 제물로 바치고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음식 제물과 함께 바칠지니라. 그리하면 제사장은 정결하게 될 자를 위한 속죄를 주 앞에서 이행할지니라. 이것이 전염성 나병에 걸린 자로서 자기 손으로 자신의 정결함과 관련된 것을 구할 수 없는 자에 관한 법이라. 이어서 주께서 모세에게와 아론에게 이같이 일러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소유로 주는 가나안 지역 안으로 너희가 들어오게 되었을 때 내가 너희 소유의 토지에 속한 집 안에 전염성 나병을 두었으면 그 집을 소유한 자가 제사장에게 와서 알리며 말하기를 내가 보기에 그 집 안에 질환이 생긴 것 같나이다 하라. 그때 제사장은 자신이 그 질환을 보기 위하여 그곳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들에게 그 집을 비우라고 명령할지니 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불결하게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고 난 후에 제사장은 그 집을 보러 들어갈지니라. 그런 다음에 그가 그 질환을 살펴볼지니 보라, 만일 그 집의 벽들 안에 질환이 있어서 푸르스름하거나 붉은색을 띠는 벽보다 얕아 보이는 오목한 줄무늬들이 있는 경우, 그때 제사장은 그 집에서 나와 그 집의 문으로 가서 그 집을 칠 일 동안 폐쇄할지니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일곱째 날에 다시 와서 살펴볼지니라. 그런데 보라, 만일 그 질환이 그 집의 벽들 안에 퍼진 경우, 그때 제사장은 그들에게 그 질환이 생긴 곳 안에 있는 돌들을 제거하라고 명령할지니라. 그리하면 그들은 도시 밖에 있는 한 불결한 곳 안으로 그것들을 버릴지니라. 그런 다음에 그는 그 집의 안쪽 둘레가 긁어내지도록 할지니 그들은 자신들이 긁어낸 티끌을 도시 밖에 있는 한 불결한 곳 안에다 쏟아 버릴지니라. 그리고 그들은 다른 돌들을 취하여 그 돌들이 있던 곳 안에 그것들을 놓을지니라. 그러고 나서 그는 다른 교니 반죽을 취하여 그 집을 회칠할지니라. 그런데 만일 그가 그 돌들을 제거한 뒤에도, 그리고 그가 그 집을 긁어낸 뒤에도, 그리고 그것이 회칠해진 뒤에도 그 질환이 다시 임하여 그 집 안에 발생한다면, 그때 제사장은 와서 살필지니 보라, 만일 그 질환이 집 안에 퍼지는 경우 그것은 집 안에 있는 썩어 들어가는 나병이라. 그것은 불결하니라. 그런즉 그는 그 집을 철거할지니 곧 그것의 돌들과 그것의 재목과 그 집의 모든 교니 반죽이라. 그런 다음에 그는 그것들을 도시 밖에 있는 한 불결한 곳 안으로 옮겨 나를지니라. 게다가 그 집이 폐쇄되는 동안 그곳 안으로 들어가는 자는 저녁 때까지 불결하리라. 그리고 그 집 안에서 눕는 자는 자기 옷을 발지니 그 집 안에서 먹는 자도 자기 옷을 발지니라. 그런데 만일 제사장이 들어가서 그것을 살펴보는데 보라, 집이 회칠이 된 뒤에 그 질환이 집 안에서 퍼지지 않은 경우 그때 제사장은 그 집을 정결하다고 선고할지니 그 질환이 치료된 까닭이라. 그런 다음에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두 마리의 새들과 백향목 목재와 주홍색 실과 우슬초를 취할지니라. 그리고 그는 그 새들 중 한 마리를 한 질그릇 안에서 흐르는 물 위에다 죽일지니라. 그러고 나서 그는 백향목 목재와 우슬초와 주홍색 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와서 그것들을 도살된 새의 피 속에 담그고 흐르는 물 속에 담근 뒤에 그 집에 일곱 번 뿌릴지니라. 그리하여 그는 그 새의 피로, 흐르는 물로, 살아있는 새로, 백향목 목재로, 우슬초로, 주홍색 실로 그 집을 정결하게 할지니라. 그러나 그는 그 살아있는 새를 도시 밖에 있는 벌판들 가운데로 가게 하여 그 집을 위한 속죄를 이행할지니라. 그리하면 그것이 정결해지리라. 이것은 모든 부류의 전염성 나병과 균딱지에 관한 법이니 의복에 생긴 나병과 집에 생긴 나병에 대한 것이요, 부스럼에 대한 것이요, 딱지에 대한 것이요, 밝은 점에 대한 것이며 언제 그것이 불결한지와 언제 그것이 정결한지를 가르치기 위한 것이라. 이것이 나병에 관한 법이라.